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variant 루시퍼의 unboxing을 할 거예요. 제가 조금 배송이 늦었어요. <laughs> 예약 뜨자마자 주문을 했었는데 이렇게 늦은 적은 처음이에요. 결국 기다리다 못해서 국내에서 중고나라에서 다른 분이 파는 걸 사온 거예요. 자, 바로 개봉을 들어가 볼게요. 역시 레어 셰시는 아니네요. 슈퍼킹 런처는 지금 야외에서 너무 밝은 상태에서 찍어서 불꽃이 그렇게 카메라에는 크게 안 잡히네요. 칼을 안 들고 나와가지고 씨. <laughs> 이게 소문의 2D 셰시, 베리얼의 날은 소문대로 이제 연질이고요. 나름 그렇게 물렁물렁하지도 않네요. 이제 곧 출시될 템페스트가 있는 트리플 부스터와 랜더 부스터 21의 안내 문구고요. 자, 바로 부품들 설명을 해볼게요. 메비우스 드라이버고요. 킹 드라이버에서 가드 파츠를 씌운 것 같은 형태고, 이건 슈퍼킹 칩인 루시퍼, 메탈 칩 코어가 탑재된 일체형 슈퍼킹 칩이고요. 무게가 일반 슈퍼킹 칩보다 2g 이상 무거워요. 그리고 variant 링이고요. variant 링 자체는 무게가 좀 가벼운 느낌이 드네요. 이게 두께도 얇은 것 같고, lock은 좀 많이 약한 것 같네요. 2D 셰시가 그냥 흐물흐물한 느낌이 드는데, 이걸 미라지 파분일 정도의 lock?
미라지도 락이 약하긴 한데 버스트는 잘 안 됐으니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바로 한번 배틀을 해 볼 거예요. 자, 우선 루시퍼의 움직임을 한번 보죠. 프리 회전축이라 역시 약간 폭주를 하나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야외 촬영을 한 이유가 이거예요. 배리어가 펴져 있는 모습을 보려고. 카메라가 이제 야외 촬영을 하면 프레임을 다 잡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움직임을 슬로우 모션으로 보는 것보다 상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형태로 돌고 있는지. 자, 그럼 배틀을 한번 해볼까요? 초대 손님으로 레이지 롱기누스께서 오셨습니다. 타격 느낌이 되게 기분 나빠요. 원래 레이지한테는 맞으면은 빡빡 하는 소리가 나면서 튕겨져 나가야 되는데, 역시 연질의 배리어 때문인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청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고무를 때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상대 베이가 주는 충격을 외부에서 어느 정도 차단이 진짜 되네요. 배리어 날 내부로 파고들지 못하고 주변을 맴돌고 있던 레이지의 모습이 진짜 약간 만화에서 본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러 가지 배틀을 해보면은 정체가 탄로나겠지만 오늘은 언박싱 영상이니까 좀 가볍게 해봤어요. <laughs> 앞으로 이제 배틀 영상들을 많이 찍으면서 좀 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